저번 30일 기자회견 때도 교육 문제에 대해서는 좀 질문이 안 나와가지고요.
네.
제가 또 수험생을 둔 학부모다 보니까 이 교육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큰데, 저희 지금 입시 제도가 큰 축이 이제 정시와 수시 아닙니까?
네.
예, 이제 어떤 입시 전형의 기회를 좀 늘려주고 수험생들한테는 좀 부담을 줄여주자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 근데 실제 학교 교육 현장에서는 이 두 가지 거를 다 학생들이 준비하는 바람에 굉장히 이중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점들이 지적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뭐 대통령님 그 서울대 뭐 10개 만들기 이런 거에 대해서는 들어봤는데, 그 외에 뭐 교육 철학이라든가 뭐 입시 제도에 대한 방향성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좀 접할 기회가 좀 제가 뭐 이게 좀 부족해서 그러겠지만 좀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좀 입시 어떤 방향성 또 변동 가능성이 있다면 또 교육 철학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교육 과정 또는 교육 내용, 지향점 이런 것들이야 당연히 대대적인 개편을 해야 된다는 점 분명하죠. 예를 들면 우리가 대량 생산 사회에 맞는 교육을 꽤 오랫동안 잘 해왔고 거기에 이제 경제 성장의 토대가 됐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을 똑같은 능력을 가지는 공장 노동에 적합한 정형화된 노동에 적합한 사람으로 키워냈는데 이제 이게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는 걸 모두가 인정하게 됐죠. 개성과 창의성이 중요한 그런 시대가 됐는데도 교육 현장이 과연 그에 맞게 바뀌고 있느냐는 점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죠. 모두가 그렇게 바뀌어야 된다고는 하면서도 예를 들면 교육 공간의 문제, 교수 인력의 문제, 또 재정의 문제, 프로그램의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방향을 잘 못 바꾸고 있죠. 그걸 어떻게 그럼 구체적으로 실행해 나갈 거냐가 핵심이 아닐까 싶어요. 교육 내용의 문제가 그렇다면 이제 교육 과정에서 발생하는 과도한 경쟁의 문제. 이게 사실 과도한 경쟁에서 오는 문제 아닙니까? 근데 과도한 경쟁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 경쟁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할 것이냐, 수시로 할 거냐, 정시로 할 거냐, 뭐 정시는 또 어떻게 할 거냐, 뭐 수시는 어떻게 할 거냐, 비중은 어떻게 할 거냐, 온갖 논쟁거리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결국 경쟁, 지금 현재와 같은 이런 최악의 경쟁 상태를 해결하지 않으면 그 문제는 영원히 해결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시 정책이라고 하는 것을 바꾸면 바꿔서 난리, 안 바꾸면 안 바꿔서 난리. 왜냐하면 원래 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교육 입시 정책, 입시 제도 자체를 어떻게 개편하는 게 문제를 해결하는 거냐, 저는 거기에 별로 큰 비중은 없다고 생각해요. 근본적으로 경쟁 과잉 상태이기 때문에요. 그러려면 결국은 다시 본원적인 문제로 되돌아가서 어떻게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낼 거냐, 결국 어떻게 더 많이 성장할 거냐, 어떻게 더 많이 기회를 골고루 나눌 것이냐, 결국 그 문제에 귀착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육 문제에 대해서는 약간 의도적으로 좀 전면 얘기 안 하는 측면이 있죠. 그 해결도 안 되면서 논쟁만 촉발하고 자칫 잘못 건들면 또 이게 이념 투쟁의 장으로 또 변질되기도 하고 해서요. 근데 이제 교육위원회가 지금까지는 뭐 안타깝게도 무슨 거북이 놀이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기능을 잘 못했죠. 근데 그게 교육위원회가 이제 그런 근본적인 해결책 또는 방향 전환을 좀 해보자고 한 건데, 이제 교육위원회도 좀 정상화되면 거기서 좀 논의하면 좋겠고요. 뭐 저는 어차피 교육 전문가는 못 되니까. 어쨌든 과도한 경쟁, 정시가 옳으냐 수시가 옳으냐, 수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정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문제는 사실 본질에서는 약간 벗어난, 그러나 매우 중요한 우리 국민들이 관심이 높은 그런 부분이긴 합니다. 제가 여기서 뚜렷한 답을 못 드려서 죄송하고, 교육 문제는 따로 나중에 토론을 한번 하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해야 될 일은 있죠. 예를 들면 인공지능 관련 교육을 전면적으로 시행하자. 우리 국민들에게 인공지능 적응 능력, 활용 능력을 키우자. 아주 저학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자. 마치 수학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배우는 것처럼 이제는 일상삶의 기본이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에 그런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추가하는 거, 또는 뭐 교육재정 배분의 문제를 지금 해결하기가 좀 어려워서 고등교육의 재원이 부족하고 초중고, 중등교육, 초중등교육의 재정하고 배분을 좀 다시 해야 된다 이런 논란인데, 그런 것 정리하는 것 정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좀 대답이 부실해서 미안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준비한 분야는 민생 경제 분야입니다. 네, 좀 같이.